안녕하세요, 지인 언니예요. 오늘도 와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얼마 전에 아마존 프라임 빅딜 데이였잖아요. 이틀 동안. 이게 뭐냐면 일 년에 딱 두 번, 칠월하고 시월에 아마존 프라임 회원들에게 엄청난 할인 혜택을 주는 행사예요. 근데 여기서 잘만 건지면은 정말 좋은 제품을 싼 가격에 가져올 수가 있죠. 특히 저같이 아마존 덕후한테는 정말 놓칠 수 없는 기회잖아요. 자, 요번에는 아주 소소하지만 리뷰가 좋고 할인율이 좋은 제품 위주로 구입을 해봤어요. 그리고 몇 가지를 아주 잘 건졌습니다. 그 중에 정말 잘 샀다는 그런 제품 위주로 리뷰를 준비를 해봤어요. 자, 그럼 같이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이번 구입한 제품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거 일 등, 예, 바로 이 라이프 프루프에서 나온 세라믹 코팅 스프레이예요. 미국은요, 왜 이렇게 가전제품들이 거의 다 스테인레스 재질로 된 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예, 냉장고, 식기세척기, 오븐, 뭐 전부 스테인레스죠. 그뿐이나 물 끓이는 주전자, 토스터기, 뭐 정말 애지간한 건 다 스테인레스 제품이에요. 근데 이게 깨끗하면 정말 보기가 좋은데 이게 손자국이 좀 많이 남아, 남죠. 그럼 잘 지워지지도 않고 진짜 지저분해 보인단 말이에요. 요거를 깨끗하게 없애주는 세제예요. 그런 제품은 많지. 어? 아니, 집에 윈덱스도 없나? 예, 예, 있어 있어. 저도 윈덱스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무독성. 음. 와, 되게 잘 닦이는데? 되게 쉽게 잘 닦여. 쓱. 닦으면
자, 여기가 닦은 쪽.
표면이 코팅이 돼요.
부들부들하지, 이쪽.
표면이 미끌미끌, 그냥 파리가 왜 미끄러진다는 표현이 여기 딱 쓰면 맞아요. 예. 손자국이 잘 나질 않아요. 그래서 이걸로 이제 집에 있는 스테인리스 제품들을 다 닦았어요. 예. 근데 너무 만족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딱딱한 제품은 거의 다 닦아도 돼요. 특히 욕실에 있는 이제 샤워 부스라든지 거울 이런 거는 일단 샤워하면 수증기 끼죠. 또 물때 같은 거 막 끼어 있잖아요. 근데 이걸로 한번 싹 닦아내주죠. 그럼 수증기도 잘 안 끼고 또 물때도 잘 안 낍니다. 또 욕실 타일 같은 것도 닦아주면 코팅이 되니까 곰팡이도 잘 안 끼고요. 저도 요거 사용하기 전에 윈덱스를 사용을 했어요. 근데 아무래도 냉장고 손잡이라든지 뭐 거울이라든지 이렇게 손이 많이 닿는 부분은 이 윈덱스에 강한 독한 성분이 남아있는 게 늘 찝찝했단 말이에요.
이 제품 무독성이라 일단 마음이 굉장히 놓입니다. 예. 또 한 번 싹 닦아내잖아요. 그러면은 믿기진 않지만 거의 한 일 년 정도까지 예, 유지가 된다고 광고를 해요, 얘네들이. 아니 뭐 이걸 대단하게 믿진 않지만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자신이 있으니까 그렇게 광고를 하겠죠. 아이고 막 두세 달만이라도 이렇게 가면 어디야 그게, 그쵸? 그래서 저는 일단 뭐 욕실 타일, 뭐 주방에 있는 아일랜드, 예, 뭐 돌로 됐잖아요. 거기다가 뭐 유리, 금속 제품까지 다 닦아버렸어요. 지금 구입하고 딱 한 번 썼는데 아직은 다 깨끗해요. 예. 언제 다시 더러워질지 싹 기다리고 있어요. 예. 근데 이거를 저는 두 개 사면 하나 공짜? 요때 사갖고 총 세 개를 가지고 왔는데 아마 요 프로모션은 끝나지 않았나 싶어요. 예, 이렇게 극세사 걸레까지 같이 들어있어요. 아마존을 보니까 지금 하나에 이십구 불 구십구? 거의 삼십 불인데 절대 싸지 않죠? 근데 세 개를 사면 하나에 이십이 불 꼴이에요. 다섯 개 사면 이십 불. 요런 혜-, 할인 혜택이 있긴 있더라고요. 뭐 집에 한 두세 개 정도 쟁여놓고 천천히 쓰면 어떨까, 예, 싶어서 예, 추천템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로즈마리 잎 말리는 중이에요. 예, 날씨가 이제 쌀쌀해지면서 뒷마당에 심어놓은 로즈마리가 언제 동사를 할지 몰라서 <laughs> 이렇게 미리미리 잘라다가 말리고 있습니다. 자, 로즈마리 영상이 올라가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는데 간단하게 답을 드릴게요. 일단 말린 로즈마리도 같은 효능이 있나요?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셨는데 네! 괜찮습니다. 효능이 같다고 해요. 자, 로즈마리 오일이라든지 미스트를 두피에 뿌린 다음에 머리 꼭 감아야 되나요? 물어보셨는데 안 감으셔도 돼요. 둘 다 안 감으셔도 되는데 저는 아침 저녁 막 수시로 미스트는 뿌린단 말이에요. 근데 뿌릴 때마다 이걸 감아야만 되면 저는 그렇게 못 뿌리죠. 근데 오일은 두피에 바르잖아요. 그럼 굉장히 끈적여요. 그래서 바르고 외출 같은 거를 하기가 좀 무리예요. 그러니까 발라놓고 최소 한 시간 정도는 둔 다음에 그리고는 샴푸해서 꼭 감아냅니다. 만약에 자기 전에 바르면 뭐 그냥 주무셔도 돼요. 그리고 아침에 사-, 샴푸하시면 됩니다. 자, 이 로즈마리 생잎을요, 코코넛 오일이라든지 캐스터 오일에 넣어주고 그리고 한 이 주 정도 묵혀주죠. 그럼 그게 로즈마리 오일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만들기가 상당히 너무 귀찮아서 그냥 만들어져 있는 거를 샀어요. 근데 제가 쓰는 이 제품이 뭐냐고도 또 굉장히 많이 물어보셨더라고요. 요거는 밀레 민트 로즈마리 오일이에요. 이거는 로즈마리 뿐만이 아니고요. 그 밖에 두피에 좋다는 다양한 에센셜 오일과 바, 바이오틴이 함께 섞여 있는 제품이에요. 요게 진짜 한동안 미국에서 난리가 났던 제품이거든요. 막 인스타, 틱톡에서 막 휩쓸었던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래서 구입을 했는데 정말 지금까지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로즈마리는 정말 알게 돼서 너무너무 고마운 존재예요. 이 미스트를 정말 열심히 뿌리고 있는데, 오, 저는 일단 무슨 제품을 잘못 쓰거나 환절기나 이럴 때요, 두피 가려움증이 진짜 심하단 말이에요. 이 뒤통수가 항상. 예, 근데 요거는 진즉에 없어졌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빠짐도 상당히 많이 좋아졌어요. 근데 요게 이 계절성 탈모 있잖아요. 요게 이제 지나면서 스탑이 된 건지 자연스럽게, 아니면 진짜 로즈마리의 덕인지 그거는 정말 제가 답을 하기 어렵지만, 일단은 사용을 한 후부터 전부 뭐든지 다 좋아졌으니까 저는 이거를 스탑할 생각이 전혀 없죠. 앞으로도 정말 꾸준하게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혹시나 하시는 분들은 이 로즈마리가 진짜 엄청 싸요. 만 원도 안 해요, 화분이. 그러니까 속는 셈 치고 한번 끓여서 저처럼 뿌려보세요. 이게 다 뭔 소리야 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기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면 무슨 소린지 다 알게 되시죠? 자, 이번에는 분무기 좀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한 구독자분이 제가 사용하는 걸 보고 오, 어떤 브랜드인지 좀 알려달라고 댓글을 남기셨더라고요. 알프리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인데 이것도 저는 아마존에서 구입을 했어요. 근데 진짜 좋아요. 일단 물이 미스트 형태로 쫙 뿌려져서 굉장히 고르게 분무가 돼요. 이 손잡이를 살짝 살짝만 당겨주면 미스트가 끊김없이 계속 지속적으로 부악 부악 계속 나와요. 약간 물 한 개를 흩뿌려주는 그런 느낌. 그래서 넓은 부위를 아주 빠르게 고르게 적셔주는 데는 참 좋습니다. 자, 이게 일반 분무기예요. 요거하고 한번 비교해 볼게요. 보시다시피 아주 넓게 고르게 분사가 되죠. 예. 일반 분무기는요, 이렇게 뿌리면은 머리에서 물이 줄줄줄줄 막 흘러요. 그냥 직수로 바로 쏴주니까. 제가 이 분무기가 다르면 얼마나 다를까, 예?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저는 이 로즈마리 미스트를 아침 저녁 막 수시로 뿌리, 뿌리다 보니까 오, 이 분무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쓸 때마다 느낀단 말이에요. 저는 이 제품 아마존에서 구 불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 이 분무기도 정말 강추입니다. 강추. 자, 다음은 에그메이커. 요거는 진짜 가격 대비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진짜로요. 일단 사이즈가 너무 귀엽죠. 저는 이런 것들이 큰 게 너무 싫어요. 부엌에 막 놔두면 다 막 공간을 너무 잡아먹어서. 근데 사이즈가 이렇게 미니 사이즈인데 여기에 계란이 일곱 개까지 한 번에 찔 수가 있어서 그게 일단 너무 마음에 들고요. 완숙, 일반숙, 반숙, 요건 시간에 따라서 모두 조리가 다 됩니다. 그것뿐이냐, 오믈렛도 되죠. 수란까지 만들 수 있는 트레이가 각각 따로 와요. 그러니까 딱 십 분이 지나면 알람이 울리면서 자동으로 꺼집니다. 그래서 일단 안전하죠. 그리고 이거를 이제 약간 식은 뒤에 바로 그냥 껍질 까죠. 그럼 그냥 술술술 까져요. 너무 신기해요. 자, 여기다가 그냥 물을 넣고요. 그냥 트레이만 올려주고 전원만 켜주면 돼요. 근데 이게 얼마?
십삼 불 구십구 센트, 만 오천 원. 정말 싸죠. 아주 그냥 요즘은 찐 계란을 그냥 원 없이 먹고 있어요. 계란을 딱 쪄갖고 그냥 식탁 위에 놔두니까 식구들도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자동으로 먹더라고요. 아, 내가 진짜 너무 잘한 것 같아. 다른 간식보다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가격은 엄청 싼데 진짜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찐 계란 좋아하시는 분들 강추예요, 강추. 자, 그리고 또 있어요. 재구매한 것들도 많거든요. 자, 이거는 리얼 테크닉스의 메이크업 스펀지. 이것도 너무 좋아서 네 개짜리를 세일하길래 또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퓨에서 나온 마데카소사이드. 하, 이것도 어느덧 다 쓰고 재구매를 했어요. 너무 좋아요. 비타민씨랑 같이 발라주세요. 진짜 너무너무 쫀쫀쫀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광고 같죠? 예. 어퓨에서 광고 좀 줬으면 좋겠네. 이분들 다 누군지도 몰라. <laughs> 자, 여러분, 제가요 얼마 전에 넘어졌어요. <laughs> 아스팔트에서. 그래서 이쪽이 다 이렇게 많이 상처가 났어요. 여기까지 쭉. 가급적 이쪽 손은 물이 안 닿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집에 일회용 장갑도 이런 거 많이들 갖고 계시죠? 왜 우리 코비드 시기에 많이 사뒀잖아요. 요리할 때도 쓰고 뭐 머리 염색할 때도 쓰고 청소할 때 쓰고 아주 다양한 용도로 쓰이니까 보통 우리가 라텍스 장갑이라고 하죠. 그래서 요즘은 요거를 끼고 세수도 하고 뭐 화장품도 바르고 이러쿵 저러쿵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정말 기대하지 않았던 결과인데, 아니 이 장갑을 끼고 뭘 하니까 더 좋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장갑을 끼고 머리를 감잖아요. 그러면 적은 양의 샴푸여도 더 거품이 많이 나요. 그리고 두피 마사지를 할 때도 두피에 닿는 부분이 손톱이나 손가락이 아니고 장갑이잖아요. 그래서 마찰이 훨씬 적어서 굉장히 부드럽게 감깁니다. 그러니까 부드럽게 감기니까 빠짐도 덜 빠지고요. 세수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엄청 미끌미끌하니까 거품만 계속 만지게 돼요. 정말 피부에 자극이 하나도 없어요. 슬슬슬슬 밀려서. 또 스킨케어 제품들 바를 때도 장갑은 흡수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같은 양을 발랐을 때 얼굴에서 흡수하는 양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이건 그냥 제 느낌일 수도 있는데 아침에 일어나잖아요. 그럼 훨씬 더 얼굴이 쫀득쫀득한 느낌이 되게 많아요. 음, 어, 어떤 장갑을 특별히 더 쓰면 좋은가 하고 찾아봤어요. 근데 장갑이 라텍스하고 니트릴 이렇게 두 종류로 나뉘어요. 이 보기에는 똑같아 보이죠? 근데 차이가 있어요. 특별히 이런 장갑을 착용하잖아요. 근데 막 손이 가렵거나 빨갛게 뭐가 막 나거나 땀이 유독 많이 차거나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그런 분들은 라텍스 말고 니트릴 장갑을 쓰시는 게 좋아요. 라텍스는 천연고무로 만든 거, 니트릴은 합성고무로 만든 거. 뭐 기능 면에서는 큰 차이가 없는데 아무래도 천연고무로 만든 라텍스는 알러지를 유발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어쩐지 미국에서는 니트릴 장갑을 훨씬 많이 쓰더라고요. 요즘 요리할 때도 이런 장갑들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장갑을 선택할 때 아, 라텍스냐 니트릴이냐 이거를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간혹 이 장갑 표면에 하얀 가루가 묻었는지 그것도 잘 보셔야 돼요.
이거는 장갑끼리 서로 들러붙지 말라고 이렇게 가루를 뿌려놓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게 돌가루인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 피부에 닿거나 먹으면 좋을 리가 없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파우더 프리라고 써있는 제품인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구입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혹시요 집에 이런 장갑이 있으시면 속는 셈 치고 저처럼 한번 끼고 세수도 해보고 머리도 감고 로션도 한번 발라보고 해보세요. 무슨 말 하는지 딱 아실 거예요. 진짜 생각보다 너무 <laughs> 미끌미끌 잘 되는데 이런 느낌 아마 느끼실 거예요. 어쨌든 저는 이 손이 이제 다 날 때까지는 이 장갑을 계속 착용을 하고 뭐 써야 되잖아요. 근데 왠지 이게 다 나도 계속 장갑을 끼고 쓰고 싶다는 생각이 자꾸만 드는데 그러면 안 되겠죠? 예? 자, 잠시 쉬어가는 시간으로 꿀팁 하나 공유할게요. 제가 여기 손가락을 좀 많이 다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더덕더덕 밴드를 붙이고 있는데 여러분이 밴드 붙일 때 좀 애매한 부위를 다치면은 밴드 붙이기 참 어렵죠. 자, 이것도 벌써 보세요. 다 들떠 있잖아요. 막 쭈글쭈글하죠. 이거 방수 밴드인데 이렇게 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물 다 들어가죠. 그래서 요럴 때 요렇게 붙이면 굉장히 좋습니다. 밴드 양쪽을요, 끝부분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거는 평평한 부분, 뭐 손가락 어느 위치에 붙여도 이 방법으로 붙이면 안 떨어지고 굉장히 견고하게 잘 붙어요. 물도 안 들어갑니다. 예. 자, 특히 이게 밴드가 붙, 붙기 참 애매한 위치, 예, 그 부분은요, 끝부분을 조금 더 잘라주세요. 한 번 이상. 그래서 이렇게 문어발처럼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붙이면요, 훨씬 짱짱하게 잘 붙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붙이는 방법을 다른 분들도 다 아는 줄 알았어요. 근데 심지어 우리 남편이 이걸 보더니 너무 신기하대요. 어머, 너는 어떻게 이런 신박한 방법을 알았냐고. 예, 저는 아직 이 방법을 모르는 저희 남편이 더 신기한데, 혹시 저희 남편처럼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이 방법으로 붙여보세요. 아우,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자, 알아두면 꿀팁이라니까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근데 아직도 도착 안 한 물건들이 좀 남아있어요. 진짜 너무너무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이거를 지금 막 떠들고 있는 사이에 물건이 하나 도착을 했나 봐요. 그래서 저희 남편이 쓱 하고 갖고 내려왔어요. 이렇게. 이것도 지금 엄청 기다렸던 건데 제가 아직 안 써봤으니까 이거는 제가 부지런히 써보고 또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내용도 필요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우, 저는 또 오늘 열심히 떠들었더니 벌써 또 찐계란 생각이 마구마구 나네요. 저는 이제 후딱 가서 찐계란을 낼름낼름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